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햄스터 덕후입니다. 드디어 햄스터를 구했습니다. 아, 완전 쫄깃해요, 여러분. 한번 그럼 보도록 하죠. 친구님 퓨처 파이터 그거 보냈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실 텐데, 아우 귀여워. 여기 있네요, 여기 있네요. 쟨데요. 엄청 귀엽죠? 아, 이건 TV예요. 귀여워. 너무 귀엽죠? 근데 얘 왜 이렇게 계속 파죠? 호빵TV님! 저한테 좀 와주세요. 호빵TV 맨날 보고 있는데 구독도 하고 좋아요도 하는데. 안녕. 아, 밥 먹고 있는 모습. 귀엽죠? 저 진짜 지금 초록게 먹고 있어. 진짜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. 햄스터, 드디어 햄스터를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한번 햄스터를 제가 나중에 그거 햄스터 방을 만들어가지고 찍도록 하죠, 또. 그 햄스터 그게 뭐지? 아, 그렇지. 햄스터 안에 장난감 뭐 하나 사가지고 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, 잠깐만요. 한번 제가 창고에 가보도록 하죠. 일단은 아, 네, 맞습니다. 저 창고인데 이게 들어갈 게 그렇게 없어요, 근데. 근데 커다란 장난감이 있으면 좋을 텐데 그런 게 없더라고요. 저 지금 이렇게 많이 없잖아요. 보세요. 그래서 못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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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안녕.